안녕하세요. 보이는 행복 이루는 병원 벧엘피부과 임숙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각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각질이 많으면 피부가 답답해 보이고 칙칙해져서 많이 불편하시죠? 그래서 봄이 되면 다들 각질 제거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들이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각질 제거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요즘 부쩍 피부가 손상되어 오시는 분들이 진료실에 많아지고 있어서 때론 답답하고 속상하기까지 합니다. 사실 각질은 무조건 제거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자주 각질을 제거하다 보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서 심한 피부 질환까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거든요. 오늘은 이 각질에 대한 바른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층, 즉 각질층은 피부를 보호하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벽돌과 시멘트로 이루어진 담벼락을 상상하시면 좋습니다. 즉 벽돌과 벽돌, 이 벽돌이 각질 세포이고요. 이 벽돌과 벽돌 사이를 잘 땜질, 풀칠을 해줘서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천연 보습 인자라는 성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천연 보습 인자들이 잘못된 피부 습관으로 인해서 자꾸 녹아져 나가고 부서져 나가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벽돌이 든든하게 붙어있지 않고 들뜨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것을 우리는 각질이 많아졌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각질이 많아졌다고 자꾸 이 각질을 없애는 이 습관을 반복하다면 당연히 담벼락은 점점점 얇아지고 더 거칠어지고 손상이 오게 됩니다. 이러한 손상은 우리 피부를 밖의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요, 더 건조해지고요, 여러 가지 피부 질환들이 훨씬 더 잘 생길 수 있고 당연히 피부의 노화도 좀 더 가속화될 수 있겠지요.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각질 제거를 해도 괜찮을까요? 각질 제거에 대한 저의 기본적인 생각은 각질 제거를 불허할 필요가 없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피부의 수분감은 충분한데도 뭔가 화장이 잘 안 먹는 고 거칠다는 느낌이 들 때, 또는 모공이 좀 막혔다는 느낌이 들 때, 어, 이럴 때 조심스럽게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 피부염, 건선, 여러 가지 습진이 있는 분들의 경우는 당연히 피부 장벽이 손상돼 있기 때문에 각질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또한 피부가 많이 붉거나 따가운 상태에 있을 때, 건조함이 심한 상태에서 각질이 일어날 때는 절대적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각질 제거를 할 경우는 오히려 더 피부를 나빠지게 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피부 보호막이 망가져서 시멘트가 녹아져서 각질이 들뜨는 것이기 때문에 자꾸 제거를 할수록 피부 담벼락은 더 얇아지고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피부 장벽 손상이 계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건조하고 좀 당기고 뭔가 각질이 좀 들뜨는 느낌이 시작될 때 주의가 필요한데요. 만약 이때 장벽을 손상시키는 습관이 반복된다면 피부는 좀 더 쉽게 붉어지고 예민해집니다. 또한 외부 자극에 취약해져서 여러 가지 기초 화장품이나 세안제, 샴푸, 자외선 차단제 등과 같은 화장품 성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서 접촉성 피부염이라는 습진이 잘 생길 수가 있고요. 또한 수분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극심한 건조함과 가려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즉, 각질 관리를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럼 각질을 보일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질이 거슬린다고 손으로 벗겨내거나 자극적인 필링 제품을 자주 사용하는 것은 안 됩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평소 매일 화장 세안 시 클렌징을 과하게 하거나 강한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에 매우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각질이 느껴진다. 우선 수분 공급을 더 해줘야 합니다. 수분크림을 자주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피부는 스스로 피부 담벼락의 층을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각질을 탈락시켜서 자연스럽게 각질을 정돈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수분을 준다고 토너, 에센스, 세럼, 영양크림 등 이런저런 화장품을 자꾸자꾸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사용하신다거나 매일 수분팩을 한다거나 하는 방법은 오히려 불에 기름을 붓는 격으로 피부 건조함과 피부 담벼락 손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돼요. 건조하고 각질이 일어나고 울긋불긋하고 뭔가 피부가 불편하다고 느낄 때 일단 이런 때는 피부가 지쳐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많은 것을 주려하지 마세요. 평상시에 사용하셨을 때 자극감이 없었고 순했고 나하고 잘 맞았던 수분크림 한 가지만 선택하시고요. 이것을 자주 하루에도 여러 번 발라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피부 장벽이 튼튼할 때는 찰흙땅처럼 수분을 넣어주면 잘 흡수가 되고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 그런데 장벽이 손상돼서 갈라지면 모래땅처럼 변해요. 즉 수분을 넣어줘도 이게 싹싹 금방 다 빠져나가지 그 자리에 잘 고이지 못하거든요. 이럴 때 오히려 여러 가지 화장품을 사용하면 이 갈라진 틈으로 그 화장품의 불필요한 성분이 피부 속까지 닿아서 피부 속에 염증 반응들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따라서 수분크림 한 가지 정도를 두세 시간 정도 간격으로 자주 발라주는 것이 수분감을 좀 더 잘 유지해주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각질 관리에서 클렌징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즘 메이크업 지우실 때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오일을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오일은 좋은 세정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세정력이 오히려 피부 담벼락에 남겨줘야 될 좋은 기름, 천연 보습 인자까지 싹싹 씻어내고 긁어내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로 인해서 피부 장벽 손상이 매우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 잔여물이 남게 되면 이 역시 피부에 어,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중 세안들도 많이들 하시는데요. 이렇게 강한 세정력이 있는 클렌징을 하고 거기에 뭐 모공을 케어해준다, 또 딥 클렌징을 한다, 이런 폼 세안제까지 이중으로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특히 평상시에 자외선 차단제 정도를 바르는 가벼운 화장을 하심에도 이렇게 클렌징력이 높은 제품들을 이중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피부 장벽에 굉장한 손상이 와서 수분 보유 능력은 떨어지고 굉장한 건조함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중 세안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피부가 많이 민감하신 상태에서는 이중 세안이 오히려 피부 장벽을 더 손상시켜서 속당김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안 좋은 세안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라는 말씀이고요. 또한 세안 시의 물 온도나 문지르는 횟수, 또 세안하는 시간마저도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 각질을 많이 만들어내는 중요한 잘못된 습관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발라도 발라도 흡수는 안 되고 당기고 더 각질이 일어나요. 뭐 좋은 보습제나 에센스 같은 거 없나요? 병원에는 좀 더 좋은 특별한 화장품이 있을 것 같은데 추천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을 진료실에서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더 좋은 보습제를 찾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살펴야 하는 것은 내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는 과한 세안을 하고 있지 않나, 이것을 먼저 확인하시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속당김이 심하고 푸석하고 각질을 제거해도 며칠 안에 다시 생기고 어떤 제품을 발라도 보습력이 개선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일단 피부 쉬어주기부터 해보세요. 피부 장벽에 있어야 될 좋은 시멘트를 녹여내는 각질을 들뜨게 하는 클렌징부터 멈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클렌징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일상에서 늘 바르던 꼭 클렌징을 써야 하는 화장 단계를 중단하시거나 줄이시는 게 필요하겠죠. 바로 자외선 차단제의 사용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도 필요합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꼼꼼히 챙겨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피부가 너무 예민할 때는 낮 동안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마시고요. 수분크림만 자주 발라주고 저녁에 물세안만 해주세요. 물세안만으로도 기본적인 기초 화장품 정도는 어느 정도 잘 제거가 되거든요. 속당김이 심할 때 우선 최소 삼 일간만 딱 이렇게 시도해보세요. 아침 저녁에 미지근한 물세안으로 가볍게 헹궈주듯이 하시고요. 낮 동안 두세 시간 간격으로 수분크림을 자주 발라주시고 또 물을 자주 충분히 드셔주시면서 피부에 쉼을 주세요. 그리고 피부의 각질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용이 좀 길고 반복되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만큼 이 각질 제거에 대해서 제가 평소 진료실에서 느끼던 답답함이 너무 컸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설명해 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았어요. 일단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잘 이해되셨고 공감되셨을까요? 잘 이해하셨는지 확인하고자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발라도 발라도 땡기고 푸석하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일 번 각질 제거를 하고 좋은 화장품을 뒤져서 여러 가지를 더 덧바른다. 이 번 며칠간 피부 화장을 쉬고, 어, 피부에 쉼을 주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수분크림만 자주 발라준다. 정답은 이 번. 이 번을 기억해 주세요. 봄철이 되면 각질 제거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지만 오늘은 이 부분을 다시 바로잡아 보고자 했습니다. 각질을 없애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각질이 생기는지 먼저 내 피부 상태를 바르게 이해하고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잘못된 피부 습관을 바로잡으면 굳이 힘들게 각질 제거를 하지 않아도 또 좋은 화장품을 찾아 삼천리를 하지 않아도 쉽고 간단하고 자연스럽게 각질이 정리가 될 수 있어요. 자, 건강한 피부를 위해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습관부터 시작해 볼까요? 지금까지 보이는 행복 이루는 병원 벧엘피부과 임숙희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